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성대장이에요. 저 오늘은 오후 반차 쓰고 캠핑 가고 있어요. 오늘 새로운 텐트를 영입했거든요. 가을에 맞게 가을에 어울리는 텐트를 새로 들여와서 그 아이랑 같이 캠핑 가는 거예요. 원래는 한 시 퇴근하고 바로 출발해서 세 시 도착하려고 했는데 세 시에 출발해버렸네. 너무 배고파서 제가 좋아하는 꼬마김밥집에서 꼬마김밥 사서 가고 있어요. 항상 안전하게 운전할게요. 많이들 걱정해주셔서 항상 안전하게 저도 운전하려고 노력한답니다. 저 때문에 남이 다치면 어떡해요. 오토캠핑은 짐들도 크고 너무 정신없어서 안 챙긴 게 있을 것 같지만 오늘 가위도 챙기고 칼도 챙기고 집게도 챙겼어요. 다 소금도 챙겼어요. 걔네만 챙기면 뭐 다 챙겼겠죠. 야채는 챙겼고 침낭 챙겼고 그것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먹는 거야. 하루 굶으면 되지 뭐. 오늘은 새로운 술 먹어보고 싶어서 새로운 술 챙겼어요. 근데 사실 지금 가는 이 캠핑장이 엄청 정보가 없어요. 네이버에 뒤져봐도 없고 유튜브 찾아봐도 없고 정보가 많이 없어서 좀 두렵긴 한데 뭔가 또 그런 개척하고 싶은 뭔가 그런 마음 있잖아요.
삼백 미터 앞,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뭔가 사람은 다 똑같은가 봐. 정복하고 싶고 개척하고 싶어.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인기가 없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캠핑장. 칠 분 정도 남았어요. 남양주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가평이었네. 아, 오늘 진짜 나른하다. 저 요즘 커피 안 먹고 있거든요. 웬만하면은 거의 안 먹고 있는데 엊그저께도 커피 한 번 오랜만에 라떼 먹었다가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라떼. 그날 잠을 새벽 네 시까지 못 잤어요. 커피를 안 먹으니까 너무 졸려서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정말 엄청 나른한 오후랍니다.
잠시 후
오늘따라 군대 차들이 많군. 나 엊그저께 군대 영화 봤는데 뭐였지 제목? 아, 아! 핵소고지! 감동이었어요. 감동 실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캠핑장 도착했어요. 저 포함해서 세 팀 있는데 다 커플이에요. 저만 빼고. 그러니까 세 팀 중에 내가 혼자고 두 팀이 커플이란 뜻이죠. 오늘 새로운 텐트를 쳐볼게요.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잘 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새로운 텐트는 바로 짜잔! 엄청 무거워. 오늘 새로운 텐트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뭘까요? 텐트를 이제 바로 칠게요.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ve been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이거는 안 세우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안에서 정신 못 차리고 나풀거리는 건가? 왜 고정이 안 되지? 더워. 짜잔! 대충 집을 완성했어요. 중요한 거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잠깐만요. 짜잔! 짜잔! 어반사이드에서 타프 보내줬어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 중에서 세 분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벤트 응모 방법은 조금 더 이따가 영상 뒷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쪽에서는 텐트를 치고 사장님이 오늘 두 개 다 사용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쪽 옆에 사이트에다가 타프를 치고 불멍도 하고 밥도 먹으려고요, 거기서. 이거 타프는 보시다시피 블랙 타프여서 햇빛도 엄청 잘 가려지고 내수압이 많이 나된대요. 이모 텐트가 삼천이었나? 잘 찢어지지 않는 그런 재질이래요. 그래서 저처럼 좀 물건을 막 쓰고 아껴 쓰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일 것 같아요. 이 폴대까지 합쳐진 가격이 십만 원 후반대래요. 진짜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 타프계 가성비 갑. 시간이 여섯 시 정도 돼서 저녁 먹을 준비해야 되는데 장작이랑 이소가스랑 이런 거 대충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사올게요, 후다닥. 여기 이소가스가 안 판다고 해서 저기 버려져 있는 이소가스 쓰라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괜찮겠죠, 써도? 써보면 알겠죠? 멘트 깨졌어요. Oh my god. 새로운 화롯대예요. 구독자님이 써보라고 보내주셨어요. 짜잔! 짜잔! 화롯대 조립 다 했어요. 중요한 건 불을 피워야 되는데 오늘 조금 약간 다 있는 듯 다 없는 캠핑이야. 이소가스도 주워와가지고 금방 다 쓸 것 같아. 삼겹살까지는 구울 수 있겠지. 이제 불을 붙여볼까 봐요. 불은 뭘로 붙이지? 투야 해볼까? 아까 타프에서 나온 종이를 태우려고요. 괜찮겠지?
엄청 빨리 타네. 뭔가 태울 수 있는 쓰레기를 주워와야겠어요. 컴퓨터 불이 오늘 기분이 별로야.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쓰레기 주우러 다니고. 근데 불 붙일 만한 게 없네. 오, 이거? 어, 대박, 종이 주웠다. 얘로 붙여야지. 이제 불 피우기는 거의 신 된 것 같아요, 신. 이제 완전 잘 피울 수 있어. 헤헤. 불안하느니 차라리 갔다 오자 해서 갔다 왔어요. 편의점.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이소가스랑 먹을 것도 더 샀어. 그냥 이따 전에 먹을 거라서 막걸리도 사왔고, 짜잔, 이소가스. 이따가 김치볶음밥 삼겹살에 먹을 거라서 햇반도 사왔어요. 내일 아침 만두국. 내가 이럴 줄 알고 지금까지 술을 안 마시고 있었나 봐요. 오늘 저녁 삼겹살. 드디어 저녁밥을 시작해볼까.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이제야 저녁밥을 먹을 수 있어요. 저녁밥을 먹어볼까. 아, 완전 군침 돈다. 안 보이잖아. 이제 김치를 투하할 거예요. 오늘 뭔가 너무 험난해요. 먹어볼까요? 삼겹살 먼저. 역시 삼겹살. 음, 음, 삼겹살 아니야. 금겹살. 요즘 삼겹살 값 너무 비싸요. 음. 삼겹살은 역시 김치, 신김치예요. 오늘은 술 조금만 마시고 건강하게 먹으려고. 건강하게? 뭔가 말이 이상하구만. 술 먹는데. 술 먹는데 건강한 게 어딨어, 씨. 오늘은 뭔가 그래도 건강할 것 같은 복분자주 가지고 왔어요. 처음 먹는데 먹어보고 싶어서 사왔어요.
오, 음, 냄새 엄청 좋네요. 한 잔. 냄새가 엄청 좋아. 왠지 달짝해가지고 금방 취할 것 같은 그런 냄새예요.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엊그저께 아까 말했죠. 커피 마셨더니 네 시까지 잠 못 자서 아직도 그 피로가 내 안에 있어요. 오늘은 후다닥 먹고 일찍 자야지. 아, 풀벌레 소리 너무 좋다. 바닥에 벌레가 엄청 많아요. 개미도 많고. 나 오늘 또 개미 물리지 않겠지? 아, 맛있어. 다 커플들인데 나만 혼자여서 기분이 안 좋은가? 아, 달다. 요즘 완전 유리멘탈이에요, 저. 누가 툭 건들면 눈물 나. 원래 눈물이 많긴 했는데 지금은 특히 더 유리멘탈이에요. 요즘 이상해, 내가. <laughs> 원래 오늘 하고 싶었던 것도 많았고 먹고 싶었던 것도 진짜 많았는데 이상해요. 입맛이 없어. 그러면서 먹기. <laughs> 그만 먹을래. 정리하고 들어가서 알새우칩 먹을래요. 아, 맛있어. 술만 맛있네. 왜 오늘 삼겹살 맛이 없지? 맛이 없는 게 아니고 맛있었는데 안 먹고 싶어. 나 오늘 이다이템도 샀는데 이것도 사왔거든요. 김치전 해 먹으려고. 다음에 쓰면 되지 뭐. 오, 대박. 정리하지 뭐. 이런 날도 있자 뭐. 정리하고 텐트로 들어갈래요. 불멍 좀 해야겠어. 뭔가 엄청 좋다. 좀 찜질방에 있는 느낌이랄까? 너무 피곤했는데 불멍하니까 또 뭔가 피로가 가시는 기분이에요. 조금 추워서 옷을 좀 갈아입어야겠어요.
You've been told too many times before.
제가 조금 맑은 공기 알레르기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 눈에 알레르기 왔어. 진짜 오랜만이야. 맑은 공기 알레르기. 공기 맑은 곳에 가면 알레르기가 나요. 이런 거 있으신 분 있어요? 이제 두 개 남아서 다 넣을 거예요. 씻고 올게요. 오늘 아까 전에 구독자 이벤트는 생각해 봤는데 저번에 그 구독자 이벤트에 댓글에 적혀져 있는 메일 주소로 또 피싱을 한다는 그런 걸 봤어요. 댓글에다가 주소를 남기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벤트 참여해요 라고 적어주시면은 그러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 뽑아서 타프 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이랑 본문에도 포함해 놓을 테니까 꼭 적어주세요. 추첨하는 방법은 인스타에 올릴게요. 인스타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 결과는 또 유튜브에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뭔가 막 백 퍼센트 기분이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었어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런 날이 있는 거잖아요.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근데 요즘 제 기분이 완전 꽝이에요. 근데 이거 중고거래 한 건데 텐트 전주인 담배 피신 건가? 뭔가 재떨이 냄새나. 아니면 화목난로 냄새인가? 오늘 서커스TC 디엑스랑 일 박 야침 모드로 해서 일 박 할게요. 여러분들 잘 자요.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요리할 거예요. 내일 아침 요리해서 만나요. 잘 자요. 안녕.
Hail to the lovers, streaming misty eyes. Let them take over the lights back in the skies. Let to the love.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는 무척 진짜 잘 잤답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랬는지 입맛도 없고 그랬었는데 다시 엄청 잘 자고 일어나니까 또 입맛이 살아났어. <laughs> 오늘 아침은 만둣국 먹으려고 제가 요리할 거예요. 이거 진짜. 근데 오늘도 치트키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치트키는 사골국물, 사골국물 넣고 만두 넣고 소금 쳐서 먹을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엄청 안개? 안개가 엄청 심해서 결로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밖에다 놓고 잤던 이게 뭐야? 타프에도 결로가 다 생겼고 텐트 안에랑 밖에랑 침낭도 좀 젖었어요. 중요한 건 오늘 동생이 이거 그대로 가지고 캠핑 간다 그랬는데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동생아. 자고 일어나니까 너무 개운스 개운스해졌어. 역시 사람이 커피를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저께는 <laughs> 피곤해서 말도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아침 되니까 다시 말 많아졌어. <laughs> 사람은 역시 커피를 먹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커피 안 먹으니까 어저께 정말 너무 피곤했어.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다시 살아났잖아. 과자도 맛있겠군. 나 살아났어. 기분도 이제 좀 좋아졌어. 이렇게 초간단 만둣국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간만 맞추면 돼. Good. 다 익었어요. 보여줄까요? 어제는 못 보여드린 먹방. 아침에 다시 시작. 좀 짠 거 같은데 더 넣을까? 아니야, 이건 더 넣어야 돼. 귀찮으니까 그냥 먹어야지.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맛있어요. 뚜뚜뚜뚜두. 아, 뜨거워. 아, 역시 아침은 국물이야. 어저께 없었던 식욕이 폭발한 것 같아. 김치 꺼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먹겠어. 아, 김치를 처음부터 같이 넣고 끓일 걸 그랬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들 일찍 일어나셨어요. 여기 공사 소리랑 개소리랑 어떤 아저씨 온 소리 때문에. 나 때문은 아니겠지? 어쨌든 다들 일찍 일어나셨어. 맛있어. 응? 오늘도 건강식이네. 항상 건강하게 먹어요, 여러분들. 다 먹었어요. 아, 배불러. 여러분, 저 오늘도 일 박 이 일 동안 너무 즐겁고 잘 지낸 것 같아요. 진짜 피로가 싹 가셨어. 오늘 근데 오늘은 커피 한 잔 사 먹어야겠어요, 아침에. 잊었어, 피곤함을. 개우스 개우스해. 오후에 갈 곳이 있어서 오늘은 스키님이랑 산에 가거든요. 커피를 한 잔 마셔서 커피 몸이 흐르게 해야겠어요. 커피가 흐르게, 내 피에. 어제 너무 못난 모습 보여준 것 같아. 항상 즐거운 모습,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제 너무 기분도 안 좋고 피곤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맛있는 거 먹고 쉬니까 피로가 금방 풀리네요. 진짜 나 지금 눈이 말똥말똥해. 말똥말똥. 어제도 사실 막 그렇게 힘들거나 피곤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운전하고 오면서 한 네 시쯤부터 좀 약간 피곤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엄청 나른한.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참고 가보자 이러고 정신 차리고 도착했는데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이제 아침도 다 먹었으니까 슬슬 정리를 해보려고요. 결로가 너무 많이 껴서 큰일 났네. 해가 좀 떠야지 얘네들이 없어질 것 같은데 해가 안 떠요. 날씨가 어떠지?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오늘 날씨.
현재 날씨는 부분적으로 흐린 상태이며 기온은 섭씨 십팔 도입니다. 이후 흐림 그리고 맑음 상태가 아침부터 예보되어 있으며 그 후 혼합 양상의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오늘 정선 날씨는 어때?
현재 서울특별시 관악구의 온도는 섭
오늘 강원도 정선 날씨 어때?
현재 강원도의 온도는 섭씨 십칠 도이며 날씨는 부분적으로 흐린 상태입니다.
오케이, 고마워. 비는 안 오는데 흐렸다가 맑았다가 한다네요. 결로를 다 말리고 가긴 힘들겠군. 일단 정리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은 수키님이랑 산에 다녀온 영상. 민동산.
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 너는 어디서 왔니? 우리랑은 많이 다르지. 너는 영어도 못하지. 너는 수학.
오늘 수키님이랑 민둥산 가기로 했는데 일 분 차이로 기차 놓쳤어요. 아, 어떡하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기차 놓친 거 처음이야.
너는 머리도 까맣지. 너의 집은 어디니? 나의 집은 엄마가 사주신 도시락에 나의 집은 언니가 읽어준 동화책에.